할렐루야. <laughs> 오늘은 주님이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을 모아놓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기 바로 이틀 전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절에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이 되는데 그 유월절이라는 명절이 되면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팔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분명하게 이틀 전에 이 제자들에게 이제 자기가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하여 팔려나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점점 이제 이틀만 뒤에 나는 꼼짝없이 죽게 되겠구나라는 그 죽음의 그림자가 점점 가까이 느껴졌지만 제자 중에 누구도 이 말씀을 깨닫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이제 곧 죽을 거라고 얘기해도 제자들이 쉬운 얘기로 관심이 없었더라. 관심이 없었어. 예수님의 마음을 누구도 알아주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때 그 식사 자리에 한 여자가 등장합니다. 7절에 보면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향유라는 것은 지금으로 말하면 향수와 비슷하다. 이 당시에 귀한 손님들이 집에 오면 콕 찍어가지고 머리에 기름을 콕 발라주는, 그러면 그 머리에 향기로운 향이 이렇게 나겠죠. 간사님도 주일날 되면은 차에서 향수를 뿌리고 옵니다. 주일에만 뿌려요. 평소에는 안 뿌리고. 주일에 뿌리는 향수 한 요만한 거 있는데, 요만한 거. 그거를 지금 한 5년 정도 쓰고 있습니다. 주일에만 몇 번 뿌리니까. 바로 그 향수, 시체가 죽고 나면, 사람이 죽고 나면 그 시체에 냄새가 나니까 이 시체의 냄새가 나지 않도록 또 약품도 처리하고 또 향유를 사용하기도 하고 이렇게 쓰던 향유라는 아주 귀한 향수와 같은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것을 어떤 여자가 들고 오는 거예요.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어느 정도 꽤 되는 양을 가지고 와서 식사하시는 예수님 머리에 부은 겁니다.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 부으면 옷이 버리잖아, 뭐 예의가 없는 행동이 아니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최고로 그 손님 대접, 또 최고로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그런 베푸는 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향유를 머리에 붓게 됩니다. 마가복음에는 이 향수의 가격이 대략 4천만 원 정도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간사님이 차에 있는 요만한 향수가 그 디올이에요. 디올 들어봤어요? 가연아? 디올? 디올 향수인데 요만한 게 얼마 할까요? 얼마 주고 샀을까요? 요만해요. 통도 한 굵기 한 요 정도 해가지고 한 요만해요. 5만 원? <laughs> 오, 안 해? 얼마 줬을까요? 13만 원. 요만 13만 원 줬어요. 그럼 뭐 자주 쓰는 건 아니니까 오래오래 쓰는 거죠. 요만한 거. 여러분, 향수는 지금도 비싸나 그때는 더 비쌌죠.
4천만 원 정도 수준이라 하면 거의 지금으로 얘기하면 자동차 한 대 값이에요. 어마어마한 가격입니다. 한 300일 정도 출근을 해서 월급을 받아야 모을 수 있는 그 돈, 한 방울씩 한 방울씩 겨우겨우 아껴서 내 소중한 사람에게만 주어야 하는 바로 그것. 그러나 예수님에게 완전히 다 부어버린 거예요. 한 번에 다 남김없이 다 쏟아버린 겁니다. 그랬더니 그 주변에 보고 있었던 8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이게 중요해요. 8절 시작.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clears throat> 자, 이 분개라는 거는요, 매우 화를 냈다는 거예요. 제자들이 이 장면을 보고 이 여인에게 매우 화를 냈습니다. 화를 내는 이유는 이겁니다. 왜 낭비하냐? 예수님이 우리 중에 무리에 지금 우리가 따라다니는 선생이기나 하고 맞지? 근데 좋은데 왜 낭비하냐 이 말이에요. 제자들이 이 상황에서 매우 화를 내면서 그 여자를 책망합니다. 자기 게 아니에요. 제자들은. 내 게 아니라니까? 그 여자가 모은 거야. 300일 동안 열심히 일해야 모을 수 있는 그 4천만 원 되는 돈으로 그 여자의 재산입니다. 그 여자가 자기 것 가지고 예수님께 드린 건데 그걸 옆에서 보고 있는 제자들이 손가락질하면서 그렇게 그렇게 욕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매우 화낼 정도로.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그때 예수님이 누구 편을 들어줬을까요? 예수님이 이 여자의 편을 들어준 겁니다. 이 제자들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9절 말씀에 그것을 비싼 값에 싸게 파는 것도 아니야. 비싼 값에 팔아가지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줄 수 있었을 텐데 왜 그렇게 낭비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마음에 진짜 가난한 자들을 생각해서 이 말을 했을까요? 아니요. 제자들의 마음에는 그저 돈에 대한 욕심 때문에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요한복음 12장 6절 말씀에 보면 같은 장면을 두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경이 제자들이 이렇게 말한 이유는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돈을 훔쳐가는 도둑이다 라고 얘기해요. 돈을 훔쳐가는 도둑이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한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또 성경에 다른 데 보면 가룟 유다가 앞장서서 이 말을 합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겼던 그 돈을 맡았던 그 도둑인, 예수님과 함께 다니는 12제자의 한 명이었지만 그 도둑이었던, 그 돈을 너무 사랑했던 가룟 유다, 그가 앞장섰고 오늘 이 성경에는 다른 제자들도 동조했어요. 함께 화를 내면서 그들이 그렇게 얘기한 것은 가난한 자를 진짜 생각한 게 아니라 왜 돈을 낭비하느냐, 돈을 너무 사랑하니까 그렇게 화를 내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이거 있잖아요. 이거 신디. 이거 비싼 거거든요. 이거 목사님이 알아봐라 했을 때 제가 알아볼 때는 절대 비싼 거 안 알아봅니다. 저는 제가 좀 이렇게 그렇게 막 돈이 많은 가정에서 자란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항상 저렴한 거, 많이 쓰는 거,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거, 가성비 좋은 거 이런 거 따지는데 그게 다 싼 거예요. 싸구려예요. 쉬운 얘기로. 싸구려. 그래서 그런 거 찾으니까 목사님이 더 비싼 거 찾아라. 더 비싼 거 찾아라. 이래가지고 찾은 거예요. 목사님은 이거보다 더 비싼 거 하고 싶으셨을 거야 아마. 항상 그래요. 교회 무슨 물건을 살 때 좋은 거 하려고 하면 주변에 손가락질하고 욕하는 사람들 꼭 있다. 자기 돈도 아닌데. 자기 돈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 근데 하나님께 헌금하면 더 이상 내 돈이 아니죠. 하나님께 헌금했고 다른 성도님들이 헌금한 돈으로 구입을 하는 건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욕을 하고 화를 내는 사람도 있더라. 지금도 똑같습니다. 왜 쟤는 저렇게 별나게 해? 왜 저거는 저렇게까지 비싼 걸 해야 돼? 왜 저렇게 좋은 걸 해야 해? 교회에 그냥 적당히 쓰는 거 하면 되지? 라고 지금도 사람들이 똑같이 화를 내고 있더라. 그래, 그 마음의 중심에 보면 하나님이 아니라 돈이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평생에 주의 교회를 위해서 또 교회 성도들을 섬기는 일을 해서 좋은 것 한다 할 때 뿌듯해하고 함께 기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기에 괜히 내가 화낼 필요가 없어요. 돈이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것을 느낀다, 하나님을 느낀다면 우리는 절대 그것이 초라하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니까요. 아, 이거 350만 원인가 그렇게 줬어요. 그것도 할인 다 받아가지고 준 거예요. 350만 원 이거 하나. 근데 그것도 350만 원도 하나님께 드리기에는 너무 초라하다. 할렐루야. 이게 머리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려지는 것은 350이 아니라 3,000원, 오늘 이 여인의 4천만 원짜리 향유도 초라하다. 그러니까 그것을 드리는 것도 아깝지 않은 겁니다. 제자들이 볼 때는 막 미치겠는 거예요. 막 아까워 죽겠는 거야. 내 것도 아닌데. 그러나 10절에 예수님이 이 상황을 정리합니다. 10절 말씀에 예수께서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은 향수를 부은 이 여자에 대해서 나에게, 예수님 그 자신에게 좋은 일을 했다라고 칭찬해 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의미를 얘기합니다. 나는 지금 너희들에게 이틀 뒤에 죽을 것을 얘기했는데 너희 나한테 아무 관심도 없잖아. 그러나 이 여인이 12절에 이렇게 내 몸에 향유를 부은 그 이유는 나의 장래를 위하여 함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제 죽을 것을 이야기하니 이 여인은 미치겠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틀 뒤에 이 세상에 없을 거야. 내가 사랑하는 나의 구주, 나의 주님, 그러니까 이 4천만 원짜리 향유가 무슨 소용이 있어? 예수님이 안 계신데. 예수님이 계실 때 그의 장래를 위하여 그렇게 그 죽음을 이야기할 때 그것을 마음을 함께 하고 그 머리에 다 부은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거 귀에 들어오지 않아요. 나에 대해서 백날 욕해라, 상관없다. 나는 예수님께 내 사랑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바로 전날 밤에 겟세마네라는 그 산에, 동산에 올라가서 3시간 동안 기도하셨습니다. 죽음이 할 수만 있다면 이 죽음이 나를 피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예수님 자신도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 누구와도 그 마음을 나누지 못했고 누구도 그 마음을 알아주지 못했으나, 그러나 예수님의 머리에 이 값비싼 향유를 다 부어버린 그 여인만큼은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주었더라. 할렐루야. 우리가 바로 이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줍시다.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알아주자고요. 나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따지고 계산하고 아까워하고 있습니까? 누군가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아까 얘기한 거예요. 이렇게 좋은 거를 하려고 할 때 그것이 돈 낭비다. 모두가 다 이렇게 얘기한다? 진짜 자기 집에 사는 거는 그렇게 안 사요. <laughs> 간사님도 결혼 생활 이제 15년이잖아요. 14년? 만으로 14년 넘어서 15년 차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이 결혼 생활을 오래 하면서 샀던 가전, 가구 한두 개겠습니까? 샀다가 또 다 쓰면 또 고장나면 또 사고 또 사고 너무 많아요. 근데 그런 거 살 때마다 항상 요 정도 사면 되겠지 하면 그거 사는 줄 알아요? 아니요. 한 단계 더 무리해서 좋은 거 삽니다. 왜? 내가 앞으로 쓸 거니까. 오래 쓸 거니까. 아유, 기왕 쓰는 거 50만 원만 더 쓰자. 제가 TV를 이렇게 65인치를 샀는데 얼마나 후회하는지 몰라요. 지금 90인치 샀어야 됐는데. 여러분 TV 살 때는 무조건 큰 거 사세요. 100% 한 달 안에 후회합니다. 65인치 처음에 봤을 때는 아, 이 정도면 엄청 크다, 영화관이다 이랬는데 웬걸? 우리 집에 달아놓고 한 달도 안 돼서 후회했어요. 아, 이거 반품하고 싶다. 90인치로 살걸. 여러분, 자기 집에 있는 거는 이렇게 조금이라도 돈을 더 내서 더 좋은 걸 사기를 원해요. 근데 교회에 뭐 산다 하면 왜 그렇게 좋은 거 하냐 그래요. 아, 요 정도도 충분하다 그래요. 충분한 게 하나님 앞에는 충분한 게 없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생각을 바꿔야 돼요. 우리 다 그래요. 교회에 뭐 장비가 필요하다. 아, 요 정도면 충분하대요. 충분히 없다니까. 너희 집 거 살 때는 그렇게 안 사잖아요. 근데 왜 교회 거 살 때는 적당히 적당히 사라고 얘기하는지 저는 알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거는 제가 한 예를 들었는 것입니다. 지나치게 그럴 필요 없다라고 그렇게 다 얘기합니다. 여러분 절대 그 편에 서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내가 더 50만 원 줄 테니까, 내가 더 20만 원 줄 테니까 목사님 더 좋은 거 하세요. 할렐루야. 이게 하나님 마음 알아주는 거예요. 광야에서 그들이 그 사막에서 정말 힘들게 옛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탈출하잖아요. 탈출해가지고 하나님이 10가지 재앙을 베풀어 주시고 그들이 보면 탈출은 아니고 당당하게 재산까지 받아서 나왔습니다. 그러나 40년 동안 이 사막에서 광야에서 생고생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때 그 고생을 하면서도 메추라기를 달라, 만나를 달라, 하나님 앞에 달라 달라 하는 그때에도 이들은 풍족하지 않았으나 그들의 성막, 회막, 그들이 예배를 드리는 그 장소만큼은 엄청나게 지었어요. 어마어마하게 도저히 구할 수 없는 재료들, 그런 걸로 만들어서, 여러분 그 당시에 거기 바다가 멀리는 있어도 우리처럼 막 택배 보내고 주고받고 자동차가 물류를 운반하고 이럴 때가 아니잖아요. 사람이 다 들고 다니면서 거래하고 할 때인데, 그때 해달의 가죽, 바다에 살고 있는 표범의, 해달이 표범하고 같나? 나 잘 모르겠다. 다르구나. 해달의 가죽, 보노보노가 해달인가요? 네, 보노보노. 해달의 가죽을 구한 거예요. 이 사막에서 해달의 가죽을 구하기 위해서는 어마어마한 내 것을 주고 바꿔야 됩니다. 그만큼 그 값비싼 것으로 그 성막과 회막을 지었고, 구약 성전에 솔로몬과 다윗 그 시절에 하나님의 성전을 이 다윗이 준비했고 솔로몬이 짓기 시작했을 때 그때 그 성전 안에 있는 그 금들은 셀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은 금들은, 금은 지금도 귀하는 그때는 더 귀해요. 너무 많은 금들을 다 금칠을 다 해버렸고, 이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렸을 때 또 이 다윗이 멀리 빼앗겨온 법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들여올 때 하나님께 드린 제물과 그 죽인 짐승의 수만 해도 셀 수가 없어요. 그 피가 강을 이룰 정도로. 그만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어떤 것으로 해도 부족하고 초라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이 피조물로도 하나님께 드려도 그건 참 작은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의 주인이시니까. 할렐루야. 우리는 생각해요. 아, 금이 이 정도면 돈이 얼만데, 향유가 이 정도면 4천만 원인데, 그건 우리 사람의 생각이지. 하나님께서는 그 4천만 원 <laughs> 중요하겠습니까, 여러분? 이 세상을 만들었는데 그 향유가 중요하겠냐고요. 그러나 그 여인의 마음이 예수님 너무 좋았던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께 나올 때, 나는 하나님께 나올 때 정말 주님을 위해서 나옵니까? 아니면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나오고 있습니까? 내 시간이 아깝기 시작하고 내 체력이 힘이 아깝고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돈이 아깝다라면 이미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최고로 기쁜 것이고 그 어떤 것도 하나님께 아끼지 않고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말씀을 듣느니 차라리 예배를 안 드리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와서 간사님도 그래요. 이런 교만함인. 아, 오늘 왜 저 말씀을 하실까? 아, 저게 저런 뜻이 아닐 텐데. 간사님은 신학교를 안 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앉아서 판단한다니까? 아, 저게 저 뜻이 아닌데 왜 저렇게 전할까? 그러면 아, 내가 오늘 괜히 왔다. 내가 와서 오늘 들을 만한 게 없다 라고 생각했을 때도 있습니다. 그 교만이에요. 여러분, 진심으로 하나님을 생각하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위한다라는 믿음이 없는 거예요. 그건 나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학원하고 똑같은 겁니다. 학원에 갔는데 지금 곱하기 나누기를 배워야 되는데 예원이 1차 방정식, 아, 아직 학원을 안 가는구나. <laughs> 요즘 수학학원을 안 가니까 1차 방정식 배울 거예요. 6학년 되면. 근데 그거를 배워야 되는데 더하기 빼기 하고 있는 거야, 학원에서. 그럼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죠? 시간 낭비다. 우리 엄마들은 돈 낭비다. 아니, 곱하기 배우라고 가르쳐라고 이제 보내놨더니 더하기 빼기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낭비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절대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 교회는 공부하는 곳이 아닙니다. 여러분, 지식 쌓는 것이 아니에요. 때로는 엉뚱하게 얘기를 하고 그럴 수도 있죠. 사람이니까. 때로는 나에게 일도 유익이 안 되고 도움이 안 되는 말을 한다 할지라도 이 자리에 와서 앉아 있어도 그것은 낭비가 아니라 바로 그 자리에 임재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순간이더라. 할렐루야. 이렇게 우리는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꿔야 돼요. 내 중심, 내가 듣는 말씀 나에게 도움이 될까 안 될까 따지고 계산하고 그러고 있으니까 우리 가운데 그 교만한 가운데 내 것 아깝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나 이 자리에는 늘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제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어디에 가서 신앙생활하고 어떤 일을 당할지 저는 잘 모르니까, 간사님이 병원에서 치료하다 보면 어떤 권사님이 계속 나오시는 권사님이 있어요. 꽤 유명한 교회에, 꽤 큰 교회에 다니시는 권사님이신데 그 권사님께서 한 몇 달을 힘들어 하셨어요. 몇 달을 너무 고생하시고, 왜냐? 그 교회가 싸우고 있는 거야. 목사님하고 장로님이 싸우는데 목사님 편이 있고 장로님 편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들이 막 정말 세상이 미워해도 그렇게 미워할 수 없을 정도로 싸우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갈라지냐 마냐, 누가 이기냐 지냐, 또 나중에는 막 이게 난리가 났어요. 이게 아주 큰 교회인데 싸우고 있는 겁니다.
이때 목사님 편을 들고 목사님 나갈 때 같이 나가야 된다 하는 사람도 있고, 안 된다, 우리는 교회를 지켜야 된다, 이 예배의 자리는 제단을 붙잡아야 된다 하고 교회에 남는 사람도 있었어요. 반반으로 갈리는 겁니다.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 우리 교회가 그랬습니다. <laughs> 우리 교회가. 그래서 저는 남았습니다. 저는 남았고 가신 분도 있어요. 가신 분들은 그 교회가 어떻게 됐을까? 저쪽에 서재에 있었는데 지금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가 듣기로는 없어졌더라. 뭐 어디로 간지 모르겠어요. 뭐 또 옮겨갔는지. 현재는 없대요. 어쨌든 저는 여기 남았는데 여러분 살아가면서 그런 일을 안 마주치면 좋은데 마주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목사님, 전도사님, 강도사님, 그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 부족한 부분이 있고 또 어떤 부분에서는 황당한 얘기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예배의 자리를 묵묵하게 나와 지키고 하나님 앞에 바로 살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그 자리를 지켜내는 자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고, 아우 내가 더 이상 들을 거 없다, 내가 더 이상 나에게 도움이 안 되겠다, 나만 생각하는 거잖아. 그거는 더 이상 이 교회는 의미가 없다, 가야 되겠다, 또는 아 여기 있어서는 아무것도 안 되겠다, 나는 차라리 딴 데로 가자. 그때 그래가지고 성당에 간 사람들도 있어요. 성당에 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당시에. 그 사람들 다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어떤 일과 어떤 파도가 우리한테 몰려온다 할지라도 친구들은 이 예배 자리를 끝까지 지켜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왜냐? 이 예배 자리에는 하나님이 계시는 거예요. 아무리 간사님도 마찬가지예요. 간사님이 아무리 마음에 들지 않고 <laughs> 목사님이 아무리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내가 예배를 다 엎어버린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상대하고 하나님께 무섭게 행동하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이 자리에는 하나님이 계시는 예배의 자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한다면 그에게 드리는 것이 어떤 것도 아깝지 않고 어떤 방해가 있고 나를 생각할 때 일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주님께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는 그 믿음의 고백이 있다라면, 하나님을 오늘도 인정하고 인식하는 그 신앙이 있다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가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평생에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깝지 않고, 때로는 내 눈에 사람이 나를 실망시키고, 사람이니까 실망시키지, 여러분 함께 예배하는 친구가 나를 실망시키고, 선생님이 나를 실망시키고, 때로는 목사님이 나를 실망시키고, 실망됩니다. 왜 안 되겠어요? 제가 제 자신을 봐도 실망이 되는데. 그러니까 사람의 실망이 된다 해서 이 자리를 피하면 여러분은 과연 여러분 중심에 하나님을 생각했냐 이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예수님께 그 머리에 향유를 붓기 위하여 그 집으로 들어온 자는 그 누구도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최고로 기쁘고 하나님과 나만 괜찮으면 다 괜찮다. 그리고 그 앞선 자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그 믿음의 고백, 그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몰랐어요. 제가 학생 때는 간 사람들이나 그 싸우고 나서 간 사람들이나 남는 사람들이나 똑같다 이래 생각했어요. 제가 그때는 학생 때니까 똑같다. 저 사람도 나쁜 사람이고 이 사람들도 나쁜 사람이다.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판단했지. 양쪽 다 판단했지. 양쪽 다 똑같다. 둘 다 나쁘다. 이랬어요. 근데 교회는 가야 되고 그래가 나온 거예요. 이 교회를. 응? 아무 뭐 기대 없고 그냥 나온 거예요. 똑같다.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때 마음이 그렇게 실망되고 아프고 속상하고 우울했겠지만 끝까지 이 자리에서 기도의 모습으로 지켜낸 사람들이 대단한 사람이더라. 할렐루야. 여러분 어려서 잘 모르고 우리 권사님들은 뭐 불과 몇 년 전의 일처럼 그렇게 가깝게 느껴질 텐데 우리 친구들도 살아가면서 결코 어떤 실망과 어려움의 일이 있더라도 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그 어떤 것도 초라하다. 나는 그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늘 하나님께 더 드리지 못함이 죄송하고 늘 하나님께 더 드리기 위해서 열심을 품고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친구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은요 끝까지 눈에 보이는 것을 집착합니다. 돈에 집착하고요, 사람에 집착하고요. 마귀는 그것을 이용해서 어떻게든 예배 자리를 지키지 못하고 교회를 떠나게 만듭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기셔서 내가 늘 이 예배 자리에 나올 때도 하나님께 집중하고 내가 늘 하나님을 상대하고 주님께 감사 고백을 드리고 어떤 것을 하더라도 아깝지 않고 늘 부족하고 초라하다라는 그 변하지 않는 믿음의 고백도 나에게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위해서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매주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결코 우리 가운데 아까운 시간이 아닙니다. 이것을 뭐 공부하기 위해서 뭘 얻기 위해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원함이고 이 자리에 계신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이 마음을 주셔서 항상 이 예배의 자리, 항상 이 교회의 이곳에 우리의 예배를 받기를 원하시는 주님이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내가 나왔다 하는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렇게 주님과의 관계가 늘 가깝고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서 4천만 원짜리 드리는 것도 아깝지 않고 그 어떤 것도 주님께 드려도 초라하다라는 고백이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주시고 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랑 가운데 실망하고 아버지 어떤 것 때문에 실망하고 어떤 것 때문에 참 우리가 답답한다 할지라도 이 예배의 자리를 떠나고 싶은 것은 마귀가 주는 생각과 유혹입니다. 절대 거기 넘어지지 않게, 넘어가지 않게 주님 도와주시고 우리는 끝까지 예배의 자리를, 내 은혜의 자리를 지켜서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고 주님께서 내게 만나주시는, 다시금 회복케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도와주옵소서. 아버지여, 그 어려움의 시기를 지날 때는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때가 되어 이루게 되면 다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끝까지 우리 친구들이 이 믿음의 자리, 예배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마주해도 그를 위하여 기도하고 아버지 앞선 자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끝까지 예배를 통하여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은혜의 역사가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 물질, 내 힘, 그리고 교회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 우리가 그 어떤 것도 아깝다고 생각하거나 판단하거나 욕심내지 않게 도와주시며 그저 주님께는 초라할 뿐이다 라는 그 고백을 하며 늘 하나님께 더 드리고자 애쓰는, 그만큼 그게 의무가 아니라 주님을 사랑해서 그렇게 되는 은혜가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먼저 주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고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해 주셨다라고 성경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랑받았다면 사랑받은 증거로 나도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당연하게 나타나는 그런 믿음의 역사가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도 만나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를 하여금 답답하게 하고 눈을 가리우고 말씀을 읽지 못하게 하고 기도하지 못하게 하는 더러운 마귀의 역사야, 우리를 병들게 하고 우리를 가난하게 하고 공부 못하게 하고 주변의 친구와 형제들과 자매들과 다투게 하는 악한 귀신의 역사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당장 떠나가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습관 가운데서 떠나가라. 가정과 교회, 학교에서 떠나가라. 떠나가라. 주님이 승리하시고 지키심을 고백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